이번 여행 마지막 저녁이에요. 시부야에 왔는데요. 친구 오기 전에 농담곰 사러 갈 거예요. 지금은 농담곰 샵이 다른 곳으로 이사 갔더라고요. 제가 너무 옛날 영상을 편집하고 있나 봐요. 쇼핑몰에 왔는데 화재 경보기가 잘못 울렸는지 다 나가래요. 나가노 마켓에 왔습니다. 여기가 바로 농담곰을 살 수 있는 샵이에요.
아, 이거 도토리 귀여운데? 이거.
농담곰의 인지도가 일본에서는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아요. 오히려 한국인들이 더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퇴근하고 온 친구랑 만나서 저녁 먹으러 갔어요. 타레카츠동을 파는 집인데 여기 완전 맛있었어요.
헐, 4인석 있을라나 모르겠네.
저희가 웨이팅을 꽤 오래 했는데요. 4명이서 줄 서 있으니까 저희 뒤로 줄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친구랑 수다도 떨면서 음식을 기다렸습니다. 저희 밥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드디어 제 음식이 나왔습니다.
응. 열어봐.
이건 동생이 주문한 건데 야채가 없고 고기만 있는 거예요. 음식 모양새가 너무 예뻐서 마음에 들었어요.
오, 브로콜리. 오. 음. 브로콜리가 맛있다. 브로콜리 개맛있어. 음. 나의 마지막 저녁으로 선택한 보람. 맛있어. 음.
미니 옥수수, 단호박, 가지, 브로콜리, 토마토, 새우튀김, 돈가스까지 진짜 하나하나 다 맛있었어요. 동생이 시킨 거는 밥 속에도 이렇게 돈가스가 깔려있어요.
3장 먹었다. 와.
시간이 남아서 카페에도 들렀어요. 농담곰 산 거 뜯어서 사진 찍어봤어요. 개귀엽죠?
아, 좀 귀엽긴 한데?
전망대 예약한 시간이 다 돼서 올라가려고 합니다. 전망대 입구를 찾아가고 있어요.
아, 이거. 오, 여기 벌써 스타워 레코드 간판이 예쁘잖아.
유명한 시부야 교차로가 내려다 보이네요. 엘베에서 천장을 찍어봤어요.
저기 일루미네이션 하는데요.
한참 핫했던 노을 질 때 영상 있잖아요. 그거 따라서 찍어봤는데 뭔가 망한 느낌?
망했어.
아예 밤에 왔더니 조명이 반사돼가지고 야경이 정확히 안 보이네요.
저기서 포토존이네. 저 사람 뭐야?
어벤져스로 올라가고.
네. 멀리 보인다. 이게 좋구만. 시부야가 다. 그래서 바람 분 데서. 이렇게 쏴서. 하늘 게시 아니야?
배트맨, 배트맨.
또 와야지. 저기 가보자.
애들 어디야? 뭐 알아서 찾겠지.
애들아 이미 저기 가 있어. 얘들아 머리만 뒤로 돌아봐. 그렇게. 여기 카메라는 봐주세요.
안 보이는데?
그렇게 좋아.
보여, 보여. 밝아.
앉아서 볼까?
위에 이렇게 돼.
우와.
더 열심히 찍고 싶었는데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이게 제일 잘 찍은 사진인 것 같아요. 아래층에는 분위기 좋은 바도 하나 있었어요. 기념품 샵도 둘러봤는데요. 시부야 상징인 하치 강아지도 있고 먹을 것도 있고요.
예뻐. 아, 야, 이거 귀엽다.
이것도 귀여웠어요.
스누피 버전.
마그네틱이래. 아, 그럼 거기 할 수 있대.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짐 싸고 밖으로 나왔어요. 전철 추가 금액도 정산하고 나리타 공항에 내렸습니다.
90. 아, 됐다.
공항에서 아침 식사로 우동도 먹었어요. 밖에 비가 내리고 있어서 운치가 좋았습니다. 이건 튀김 우동이고요. 제 건 소고기 우동이고 또 다른 동생은 카레 모밀소바예요. 근데 간이 엄청 셌어요. 이렇게 동생들이랑 간 여행이 마무리가 되었고요. 마지막 편부터 더빙을 좀 해봤어요. 제가 또 간 여행들이 엄청 밀려 있어서 다음 편들 바로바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